어, 저 집에서 대충 시훈이 학교 보내고 어, 이제 바다 열 시 합류하려고 지금 아홉 시 반인데요. 나와 있어요. 예, 신랑이 새벽 다섯 시 반에 나가서 지금 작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은영이가 일하는 바다 함께 가보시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신랑 기다리면서 어, 저희 바다 요거 배 파킹하는데 마량 앞에 여기 보여드릴게요. 배 천지예요. 배 천지. 그 일을 하려 일, 오늘 일하러 가는 길에 저는 지금 무장했잖아요. 장화 신고 내복 입고 기능성 바지 입고 두꺼운 거. 그리고 위에 파카를 입었어요. 만약에 여기가 북한이었다면 기능성 바지가 어디 있어요? <laughs> 파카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에는 저희 시기에 솜동복이 있었어요. 그 솜동복이 한 해만, 한 몇 번만 입고 빨근하면 그 솜이 이렇게 막 이렇게 뭉치는 거 아시잖아요. 그거 입는데 엄청 무거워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파카도 뭐 거의 겨드랑 털이냐 아니면 뭐 그냥 날개 이렇게 털이 있는데 그 밑에 거 털이냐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 와, 잔잔하다. 뭐 별빛이 흐르는 무슨 다리를 건너라고 하는데 여긴 햇빛이 물 위에 드리워졌어요. 흔들흔들해요. 아름답다. 여기서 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영광이에요. 자, 요것도 저희 배예요. 이공팔 광덕호. 이 배는 저희가 이제 반지락 작업을 하는 배거든요. 하고 지금 신랑이 타고 나간 배가 두 대 있어요. 하나는 작은 배, 하나는 십삼 톤짜리, 십이 톤인가 십삼 톤인가 짜리 배예요. 그거는 전복 전문 관리하는 관리선이죠. 이 배는 반지락 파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어요. 이게 바닷물이다 보니까 해마다 칠해도 해마다 이렇게 녹이 나와요. 이제 일 작업도 바지락 시작하면 이것도 이제 칠하고 정비하고 하죠.
은영이가 북한에서 온 은영이가 어, 이런 환경에서 제이의 고향 강진 마량면에서 살고 여러 일을 바다 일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음, 지금 마후라 서간에 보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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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토 이게 지금 목토시거든요. 목토시라고 해야 되나? 어, 팔토시처럼 목토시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목도리를 목도리 우리는 목도리라고 하잖아요. 이거 마후라라고 해요. 북한에서는 이거 이런 마후라는 팔 수가 없어요. 크고 크고 두꺼워야 돼요. 근데 북한의 마후라는 정말 크고 어, 색깔만 예뻤어요. 질은 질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무겁고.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얇아도 이게 재질이 뭐냐에 따라서 엄청 따뜻하거든요. 근데 날씨도 제가 살던 고향과는 비교 못해요. 이 정도면 아마 맨다리에 치마 입고 다녔었, 다녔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의 날씨면. 근데 바다에서 오래 일하니까 어, 이렇게 따뜻하게 입고 나가는 거죠. 오늘 바다 작업하는 그 라이, 작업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라이브로 보내, 보여드릴 거거든요. 기대해 보셔도 돼요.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세상이 험해도 어, 굶어 죽지는 않으니까 음, 열심히 음, 자기 맡은 본분 일을 한 사람 한 사람 해, 해 나간다면 아마도 음, 세상이 떠드는 것보다는 훨씬 더 행복하게 살지 않을까, 우리나라를 지킬, 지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요. 오 분, 오 분이면 저를 데리러 올 텐데, 근데 하고, 어, 사실 빨-, 이 시간에 빨리 하고 싶고, 어, 옷 개고 싶고, 또 이제 아침에 송장 빼고 문자 돌리고 싶죠. 근데 지금이 저희는, 어, 봄이거든요. 바다의 봄. 양식업자들의 봄이죠. 이 시기를 놓치면 안 돼서 같이 직원들하고 뭐 큰 도움은 제가 안 되겠지만 종이장도 맞들면 가볍다는 말처럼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생산자가 이야기하는 좋은 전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잔잔한 바다 감상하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바다가 잔잔해요. 우리 배 앞에서 해보자. 아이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도 이젠 작년하고 올해하고 또 달라요. 자, 배 때문에 흔들리지 소리 나지 찰싹찰싹 지나가는 배에 파, 파도 너울 때문에 요 안에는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도. 근데 아침에 일찌감치 나와서 새벽 음, 아, 그랬구나 하고 화를 내면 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살다 보니까 사실 뭔가 하나 딱 깨져버리니까 저의 삶의 목적은 음, 돈을 벌어서 북한에 보내주는 거였는데 보내주는 와중에 그, 그게 그냥 가서 음, 밥 굶지 말고 먹고 지금 제가 따뜻하게 입은 것처럼 이런 좋은 옷은 못 사 입겠지만 그래도 그 북한에서 제일 좋은 거로 사 입길 바라는 마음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 해 한 해 올 때마다 언니야 나 뭐 봄에 준 옷으로 돈으로 뭐 옷을 이렇게 사 입고 이불 다 바꿨고 뭐 이불장도 만들었고 뭐 집도 샀어 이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정말 뿌듯하고 어, 내 삶의 목표가 목표 꿈이 이루, 이뤘, 이뤄졌으니까 그걸로 엄청 행복했었거든요. 그렇게 이십일 년, 그러니까 헤어져서 삼십 년, 이십일 년을 이렇게 도와, 이렇게 친정에 많이 도와줬죠. 근데 이제, 음, 딱, 어, 오 년 전에 이제 동생을 데리고 왔을 때, 음, 그 시기에, 그 시기에 이제, 음, 바란 건 없는데 와서 이 좋은 세상에 와서 저랑 이렇게 제가 그, 그 걸어오면서 이런 일터를 가지기까지의 그 사기도 당하고 힘듦도 있었고 했던 그 부분을 생략하고 같이 손을 맞잡고 같이 함께 일을 열심히 해보자라는 마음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것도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 도시에서 살길 바랬었죠. 저도 이제 음, 북한 사람이니까 아무리 온 지 오래됐어도 이제 단체에 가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시를 선호하고 왔다가도 조금만 힘들고 뭔가 이렇게 하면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동생도 북한 사람이니까 도시에서 살라고 강요, 강조했었는데 본인이 싫다고 해가지고 그 꿈을 하나로 같이 껐었죠. 근데 어, 농사 지어보신 분들은 또 양식해보시는 분들, 노동자분들은 알겠지만 사업을 한다고 해서 다 떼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저는 벌어서 북한에 보내줬고 다른 데 보내주면서도 어, 이렇게 미친 듯이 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저희 여기 일터도 여기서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노력하면서 살아왔던 그, 어, 저의 꿈이 그때 어느 정도 아, 내가 이게 맞나라는, 맞긴 맞지만 굳이 이렇게 이런 마음까지 먹게 되더라고요. 음, 이제 북한에서 오신 삼만 오천 명의 탈북민들은 아픔은 이렇게 겪은 건 다르지만 똑같아요. 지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거기에 세뇌돼서. 그래서 거기에 있는 가족들을 배불리 먹이고 그 옷 따뜻하게 입히고 여름에 북한에는 여름에 장화를 못 신고 살았어요. 그 우산도 누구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뭐 가는 곳마다 선물 우산 주고 뭐 주고 뭐 주고 그 뭐 치약 칫솔 주고 하물며 진짜 그, 어, 특산, 특산품도 비싼 것도 막 주거든요. 근데 북한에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돈 주고 살려도 돈도 없을 뿐더러 물건도 없었어요. 저희 때는 흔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의 삶에서 벗어나라고 그 삶에 맞게끔 잘 살아보라고 보내줬던 돈이 어쩌면은 그걸로 나로 인해서, 어, 형제의 난을 만들고 형제들끼리 또 거기서 갑과 을이 생기더라고요. 그 싸움을 제가 붙인, 음, 붙여버린, 음, 장본인이구나라는 걸 막내 데리고 오고 나서 알았어요. 근데 여기 와서도 여기 사람들이 정말 좋아요. 왜냐면, 어, 은영이가 여기 와서 그냥, 어, 놀고 먹고 뭐 시골이다 보니까 문화가 다방 문화에다가 또 술 문화에다가 이렇게 다 갈려요. 그런데 이제 쫓아다니면서 어영부영 살았다고 하면 동생을 왔는데 막 이렇게 예쁘게 보고 이렇게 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경계는 다 하죠. 근데 이제 저희 남편하고 저랑 살아온 그 기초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엄청 예뻐했어요. 근데 그것과는 저를 보고 북한 사람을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그냥 노력과 꿈은 있는데 노력과 노력의 결, 결과물을 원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꿈 결과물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 하물며 식당 일을 하려고 해도 음, 그 식당에 가서 일을 내가 요리 잘하는 조건 하에, 그리고 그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식당에 가서 일을 이, 삼, 일 년, 일 년, 적게는 일 년, 이, 삼 년을 하다가 또 어떤 분들은 십 년을 하다가 창업을 하셔도 될까 말까 하거든요. 아, 배가 온다. 아니다, 우리 거 아니구나. 우리 배 아니구나. 음. 그것만 하, 해도 할까 말까인데 무조건 말로 하면 그냥 저희 동생이니까 말로 하면 제가 행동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언니니까 언니가 이렇게 그래도 헤어져 있는 동안 친정에다가 이렇게 뭐 잊지 않고 계속 돈을 보내줬으니까 언니를 믿겠지 하고 언니를 따라오겠지라는 또 본인의 의지도 그랬었으니까요. 근데 이 말과 행동이 다르니까 그것까지도 이해해요. 그러면은 못하겠다, 하겠다를 정확히 구분을 해야 제가 불필요한 돈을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에 그거는 둘째예요. 이제 이렇게 동생한테서 고마움보다는 원망을 많이 들으니까 원망을 하더라고요. 이제 처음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술 먹으면 안 돼. 그리고 이제 여기 사람들 문화도 술 먹는 문화가 많아요, 시골에는. 그걸 주는 대로 다 먹고 또 본인이 좋아하니까 마시고 하다 보니까 아픈 거예요. 아프고, 아프다고 울고, 아프다고 애기처럼 그러고. 근데 그게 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게 지나니까 같은 이야기만 맨날 반복하고 꿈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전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 이렇게 하면 안 돼, 금이야, 이렇게 해보자. 일은 오전엔 하지 말고 오, 오후에만 해보자. 라는 식의 이야기도 제가 뭐 군대, 군인이어서 군대같이 자기를 대한다라고 하는데 군대가 아니라 사람은 태어나면 아침에 일어나서 어, 아침 해를 맞고 가족 일하러 가면 엄마니까 남편 밥 해주고 아이들 학교 밥 먹여서 챙겨 보내고 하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그거를 못하고 열한 시, 열두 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그것도 탓 안 했어요. 근데 그것도 탓하기보다는 그냥 금이야 몇 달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자 했는데 술만 첫 번째 끊는 걸로 했는데 그게 안 따라주니까 이게 본인한테는 이게 그거, 그, 그거를 나쁘다고 하는 게 저한테 군대식이라는 거예요.
저라고 누워있고 싶지 않겠어요. 누워있고 싶죠. 근데 음, 기본을 하면, 우리나라는 기본을 하면서 어, 내 몸 관리도 하고 또 기본을 하면서, 기본이 뭐예요? 내 가족, 내가 엄마니까 남편 챙기고 아이 챙기는 건 기본이에요. 그리고 집안을 챙기고 뭐 하는 건 기본이죠. 거기에 남편이 집안일을 같이 해주면 금상첨화고. 근데 저는 그걸 바라지 않았거든요. 오로지 전 저의 삶에는 신랑이 술 조금 먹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동생이 와가지고 남편의 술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먹으니까 어 그때는 잔소리가 가, 나가죠. 그래서 그거 그게 이제 자기 마음에 자기 뜻대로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의 삶은 거짓말하고라도 돈을 이윤을 내고 내 주머니에 끌어오면은 되지만 우리나라의 삶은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삶은 그럼 언니한테 배워야죠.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것마저도 자기 방식대로 하려고 하니까 그냥 그거에는 뭐 말 몇 마디 하고 다음부터 수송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꿈이 완벽하게 무너지더라고요. 그 북한에 있는 가족들하고는 뭐 막내하고 이제 많이 안 좋아서 넘어온 상태였으니까 그 와서 도착해서 또 그쪽에서 이제 연락 오잖아요. 돈도 보내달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이제 또 다른 동생과 연락을 하면서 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많이 울었죠. 제가 열심히 벌어서 한 푼도 안 남기고 보낸 그 돈으로 가족의 행복보다는 불화를 제가 만들었구나. 그러니까 이 욕심이 끝이 없구나. 저희 막내가 그랬거든요. 제가 없어지고 계속 저를 길, 길거리에서 저를 상상하면서 봤대요. 어, 우리 언니는 너무 이렇게 뭐 자기 말로 뭐 똑똑하고 뭐 엄청 뭔가 이렇게 일을 하면 책임적이고 완벽했으니까 어, 우리 언니는 죽지 않고 살아서 정말 잘 살고 있을 거야. 언니가 나 좀 도와줬으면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을 계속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근데 원래 빨리 도움 받을 수 있는 길임에도 집에다가 한 스무 번 넘게 이천구십칠 년도부터 보냈죠. 아니, 구십팔 년도부터 보냈구나. 구십팔 년도 여름부터. 근데 집에서 이제 믿지 않고 계속 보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뒤늦게 한 오 년 노력하다가 만났는데 그 만남 과정에 그때 처음에 받았을 때 너무 황송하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고 뭐 세상에 태어나서 못 먹어본 바나나 먹어보고 이 이야기 했을 때 이 가슴이 너무 미어지고 아프더라고요. 엄마하고 막내하고 바나나 한 송이가 부족하더래요.
하, 여기서는 바나나 진짜 잘 안 먹잖아요, 지금. 전 처음에 왔을 때 엄청 음, 맛있어, 맛있어서 많이 먹었지만 또 못 먹었던 이유 중 하나가 음, 밥을 세 끼 먹고 맛있는 반찬 여러 가지 다섯 가지 이상을 먹으니까 식당 다녔으니까 그거 이상 먹는 건 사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안 먹었었거든요. 그걸 전략해서 북한에다 보내려고. 근데 막내와의 만남에서 오 년 전에 만남에서 또 이제 지금 걸어오는 과정에서 아, 그냥 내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충족 욕구를 채우지 않으면은 폭발을 하더라고요. 그 어떤 감정도 자기가 꿈꾸는 꿈도 상관이 없어요. 그때는 그때고 어, 돈을 가져가 얼마큼 오백만 원을 가져가야 된다면 그 오백만 원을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답답해서 이제 그 막내가 나가는 그걸 물어봤죠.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 월급 들어오는 게 있잖아요. 아이 하나니까 백칠십 얼마가 들어오는데 그 돈이면은 저는 큰 돈이었거든요. 그 돈 가지고도 부족하다고 아각하니까 거기다가 지금 남편이 있잖아요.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 그거 가지고 부족하다는데 제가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이런 모순에서 이제 동생과 어, 잔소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원래부터 또 따로 살았지만 부촌에서 살고 있는데 언젠가는 다 내려놓고 정말 세상에 다 내려놓고 어, 평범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마움이 무엇인지를 어, 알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저는 원망하고 싶을 때는 지금 원망하고 언젠가 살다 보면 제가 열심히, 저는 여기서 뭐 도망가겠어요. 뭐 은영이가 제이의 고향을 또 배신하겠어요. 저는 강진군 마량면이 저의 제이의 고향이니까 여기서 꾸준히 지금처럼 어, 살, 살아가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친구가 또 이제 동생이 알게 되지 않을까. 이해는 한다고 하면서 왔는데 이해보다는 또다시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예 안 준 것도 아닌데 어, 사실 어, 조금 제가 이제 그 동생이 하-, 원, 원하는 대로 못 줬던 이유가 어, 차를 이 년 됐어요. 차 산 지가. 근데 새 차를 또 십이월 달에 아마 지금 나왔을걸요. 아, 나올걸요. 이달에. 새 차를 하나 또 산타페 오천 몇만 원짜리를 해놨더라고요. 계약해놓은 걸 취소하라고 했는데 살고 있는 남자한테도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하면 감당이 안 된다고. 숨 나가는 돈을 이빠이 꽉 채워놓고 생활비 안 된다고 악악대는 거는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 어느 구석에 가도 살 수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은영이의 이야기는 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남편을 기다리다가 영상을 켜고 바닷가에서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동생을 사랑하죠. 사랑하니까 조건 없이 이십, 음, 헤어져 삼십 년, 이십일 년을 도와줬습니다. 그 나머지는 여기 와 있는 시간이고, 제가 또 이제 중국에서 이제 도망자의 신세여서 그때는 찾기만 했었고, 그 길에 어, 가족한테 헌신했던 그 마음 변치 않았어요. 근데 우리나라 자본주의 사회는 눈의 풍년, 극복, 본인 스스로 극복해야 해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많이 미워하지 마시고 그냥 응원해 주세요. 어, 삶이 어느 날 갑자기 철이 드는 게 아니고, 지금도 저는 고객님들 통해서 어, 많이 처음처럼을 느끼고 있어요. 나 자신을 처음처럼 어, 단돌이 하는 것 같아요. 처음 그 마음 변치 말고 열심히 살자. 그리고 예뻤던 마음 간직하고 미워하지 말자. 후보와의 관계도 그렇고 저희 아이, 아, 아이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또 저희 형제들과의, 북한에 있는 형제들과의 관계도 그래요. 그렇지만 열심히 벌어서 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스스로 어, 바른 삶을 선택할 때 그때 손잡고 함께 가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